어느 날 지구에서 다섯 명의 아이들이 우주로 사라졌다. 그로부터 이십 년 후.
이 방만 이십오 년 전으로 돌아갔나요?
최신 게임이요? 네, 맞아요. 오늘 훈수 환영날입니다, 여러분. 새 캠페인. 뭐 해야 돼? 아, 이게! 이게 튜토리얼이야? 아니, 여기에 설명이 나오는 게 어딨어요? 아니, 씨. <laughs> 아니, 설명이 왜 밑에 나, 어이가 없네. 여기에 설명이 나오는 게 어딨어요?
큰일 났다. 내가 할아버지는 아닌데 막 오만 게임들 떠먹이고 싶어졌어.
킹온파는 뭐야? 잠깐만, 감사합니다.
아마겟돈 주라기 원시전 임진록이 플러스 조선의 반격 시저삼 속온.
다 재밌어는 할 거야, 아마. 잠깐만, 감사합니다. 게임 취향이 알티에스요? 몰라요? 저 게임 취향 아직도 모르겠어요, 솔직히 말하면. <laughs> 잠깐만, 감사합니다.
임진록, 커프, 주라기원 시전, 거울전쟁, 워크이레츠고.
주라기 원시전이요? 아, 근데 내 방에 진짜 삼촌들 많은가 봐. 아, 진짜. 아니, 알고 있었는데, 알고 있었는데 새삼 진짜. <laughs> 그래서 싫어? 아니, 아니, 싫어. 난 삼촌들이랑 노는 거 좋아.
병사들이 목표물에 사격을 가할 것입니다. 모든 목표물을 파괴하십시오.
하게? 아, 이렇게. 아니, 뭘, 뭐랄까, 뭔가, 뭔가 자세해요.
선택해 보면 특별한 표시가 붙는 병사가 있을 것입니다. 이 유닛은 베테랑.
이렇게.
새로운 건설 옵션.
됐다. 와! 짱 신기하다. 아, 신기하잖아. 차가, 차가 기지가 됐어.
각 건물은 동력을 필요로 합니다.
아, 이거를 먼저 누르고 기다려서 이렇게 하네?
전력이 부족하면 건물들은 작동을 멈추거나 비능률적으로 작동하게 됩니다.
좀 신기하다, 게임 시스템이. 일꾼의 개념이 없어. 그냥 이거 시간 되면 이렇게 뿅, 뿅, 뭐랄까? 타이쿤 느낌?
왼쪽 클릭을 여러 번 하면 여러 명의 보병을 훈련시키게 됩니다.
이거, 이걸 여러 번 하라고?
훈련 중.
아, 여기 숫자 올라간다. 이동하는 게 특이해. 이렇게 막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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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있어. 일단은 이런 건 없었잖아.
타냐다. 잘 들어.
게임 희한해.
버드 신당에 놀러온 소련군 드레드노트 두 척을 항구에서 발견했어.
<laughs> 아니, 게임 희한해. 뭐야 이게? 아니, 죽으면 안 돼. 알겠어요. 캐리건 같은 존재. 멍멍이들이 있어. 멍멍이들 뭐 해야 돼? 음.
군견은 보병을 one kill로 잡아버림 영웅도 one kill로 잡아먹어버려.
아, 진짜요? 절대 개를 무시하죠.
원격 지휘장치 접속 완료. 통신이 들어옵니다. 소련군 경비견을 조심하십시오. 우리 스파이를 색출하려고 개를 풀었습니다.
정비견을 조심하세요. 적병사의 왼쪽 클릭. 아, 이렇게?
유닛 손실.
아, 멍멍아! 멍멍아 물어버려. 알겠어. 타냐가 멍멍이를 죽여줘야 되나봐.
카카, 유감이지만 탄약가 저 핵심 유닛 상실.
아씨.
미션 실패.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생각보다 그래픽이 좋은데 얘들아? 좋은데? 그래 히트했어요? 잘 들고 왔네, 잘 들고 왔네. 나도 재밌고 너네가 즐거우면 됐다. 뭐 좀 아이들도 좋아하고 저도 즐거우니까 됐어요. 그러면 잘 들고 왔네.